저는 어머니의 영향으로 어렸을 땐 성당에 다니고 커서는 대학생과 직장인의 모습으로 교회를 다녔습니다. 결혼 후엔 처와 함께 오클랜드에서 예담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저희는 해밀턴에 이사온 2012년부터 주사랑교회를 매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교회 생활에도 제 믿음은 크게 성장하지 않았습니다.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만으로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더 갑갑했던 것은 어떻게 해야 제 신앙이 자랄 수 있는지조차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주로 성경을 읽으라는 식의 대답으로는 열심히 성경을 읽고 싶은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출석하는 연수가 늘어나니 서리집사의 직책도 맡게 되고 자기 부서에 소속되어 교회 일도 해보았지만 진정한 기쁨으로 우러난 봉사가 아닌 개인적인 책임감이 앞서서 오랫동안 진행하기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개인적인 고난이 닥쳤을 때마다 매번 무너지고 사랑 교회를 떠나려고도 여러 번 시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모르고 성령님의 이끄심이 없이 제 힘만으로 일을 하니 당연히 길을 잃을 수밖에요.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놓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저희를 사랑교회에 다니게 했습니다. 저희는 김광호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성경사랑반을 통하여 제자 훈련을 하기 위한 기초를 다졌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질문도 많은 저를 인내해 주신 성경사랑반원들과 인도해 주신 김광호 목사님께 많은 누를 끼쳤지만 궁금했던 것들을 많이 물어보고 의의도 많이 제기하며 성경적 지식을 쌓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성경사랑반에서 얻은 지식의 모멘텀을 잃지 않고 제자 훈련에까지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제자 훈련은 주간 계획 짜기, 성경 읽기, 성구 암송, 묵상, 설교 노트 작성, 예습, 생활 숙제, 제자 훈련 모임 등 바쁘지만 체계적으로 짜여 있습니다. 제자 훈련은 훈련 기간 동안 실천해야 할 기본적인 터 다지기부터 배우기 시작하여 구원의 진리를 복음과 교리 그리고 생활이라는 삼중적인 관계를 통해 연구하고 묵상하고 마지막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신분에 어울리는 거룩한 인격과 삶을 갖추는 방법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제자훈련 동안과 그 이후로도 사용하게 될 올바른 학습법과 생활 습관을 익히게 되었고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던 구원의 진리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신지, 예수님은 누구신지, 인간의 타락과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영광, 믿는 자를 인치시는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등을 연구 묵상하였습니다. 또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신분에 어울리는 인격과 삶을 갖추는 방법을 공부하였습니다.
이 많은 숙제와 학습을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모든 훈련생이 8개월에 걸쳐 수료하게 되면 개개인의 노력 위에 분명히 함께하신 성령님의 은혜가 분명합니다. COVID lockdown으로 인한 온라인 수업과 개인적인 사정으로 어려움도 겪었지만 처음부터 지금까지 함께 하시고 주님께 흔들리지 않는 지도력으로 저희를 이끌어주신 황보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고 항상 모범으로 롤 모델이 되어주신 제자훈련 제2기 훈련생 집사 권사님께 또한 부족한 저와 함께 제자훈련을 한 박규희 집사에게 감사하고 부모가 일요일의 바쁨을 이해해준 하련솔에게 감사합니다. 제자훈련을 통하여 메말랐던 성경 지식이 쌓이고 구원의 진리를 알게 되고 삶의 목적을 찾고 성령의 부으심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통해 나의 가정과 생업의 일터에서의 내 모습이 바뀌었고 나를 대하는 모습, 아이를 양육하는 자세가 바뀌었습니다. 현재 COVID-19이라는 어려운 세상 속에 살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더 구하게 됐고 성별, 본인 지정 법안 등의 법이 고려되는 타락한 시기에 살면서도 혼동 없이 살아감은 모두 제자 훈련을 통해 얻은 신앙심 덕분입니다. 저는 주님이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하며 주님의 보혈에 의해 죄 씻기었음을 믿음으로 의인으로 칭해졌음을 간증합니다.